그냥 거리만 생각하시는 분들 같으면 그냥 그렇게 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억지로 끌고 갈 수는 없지. 자, 슬레이트. 자, 안녕하십니까. 지브로의 연프로.
김 사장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컨텐츠는 오버스윙입니다.
오버스윙이요?
네, 오버스윙. 필요 이상으로 백스윙이 많이 넘어가는 거예요.
아, 백스윙을요?
네, 백스윙, 오버스윙. 그래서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채가 지면과 수평보다 좀 더 넘어가는. 오버스윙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버스윙 고치는 법 딱 쳐가지고 우연히 운 좋게 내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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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밑에 우리 영상이 있을 거니까.
네. <laughs>
<laughs> 오버스윙이 이런 모습인데 이거를 고치는 방법.
음,
고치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어, 고치는 방법은 뭐 간단해요. 쉽게 얘기하면 작게 드세요. 진짜로. 네, 짧게 들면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진짜 한 세 시간을 얘기를 해도 모자른? 세 시간?
그렇게 많아요?
네, 방법이라기보다는 설득을 해야 돼.
방법이? 네.
지금 제가 김 사장한테 얘기하지만 여러분을 오버스윙 하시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상황이에요. 오버스윙을 대부분 하는 원, 그 나오는 유형, 그러니까 원인이 한 두 가지 정도 되는데 대략적으로 두 가지를 인해서 고치는 방법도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 앞선 마인드. 오버스윙 굉장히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 왜 이거를 못 줄이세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잖아요? 뭐 레슨하면서. 그래서 이제 대화를 시도를 하죠. 이분의 그 심리 상태와 고치고자 하는 의지가 어느 정도인지.
음,
왜냐 그런 게 없으면은 돌아와 버려요.
음.
고쳐놔도. 그, 그분이 있잖아요. 그, 그 더본코리아 대표님.
아, 백, 백주부님.
음, 그분, 예, 걔 그분 맨날 그러잖아요.
네.
돌아가, 돌아갈까봐 그런다고.
아, 그쵸.
그, 누, 누구지?
<laughs>
그 만남의 광장에서 그 따라하잖아요. 그 김희철이. 못 봤어요?
네. 티비를 잘 안 봐가지고.
아, 그래요? 아무튼, 그, 그분이 얘기하는 것도 고쳐, 솔루션 받아서 고쳐놓으면은 돌아갈까봐 더 뭔가 확실하게 이분과 대화를, 문제점은 다 알 것 같아요, 그분도. 저도 이제 아마추어 분들 문제점은 다 아는데 그게 돌아갈까봐 고치기 위해서 대화를 좀 많이 해요.
음, 단순히 방법이 아니라 이제 더 깊게.
네. 근데 이게 다른 것도 다 그런 대화가 굉장히 필요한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제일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오버스윙.
음,
작은 사람이 크게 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크게 하세요, 크게 하세요. 이거 자꾸 잡아주고 하면 되는데 큰 사람, 그게 뭐예요? 왜 그러냐고 여쭤보면은 첫 번째, 들다 마는 느낌. 그 느낌을 지, 그 너무 못 견디는 거죠.
아, 자기는 더 해야 되는데,
예, 뭐 예를 들면은 내가 당신을 이렇게 때릴 거야.
네.
때렸는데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막 때리다가 어, 백스윙 너무 크다. 여기서 때려라. 그러면 힘을 못 쓸 것 같은 타이밍을 잡는 그 과-, 고쳐진 과정이 너무 힘든 거야.
아, 거의 모든 게 바뀌어지는 느낌이네요.
네. 친구들이랑 장난치면서 그 퍼팅머신 장난치다가 갑자기 절권도를 하래.
네. 바로 앞에서.
어, 그 느낌이랑 똑같은 거야. 나는 절권도 한다고 하는데 찍어서 보면 어 뭐야, 백스윙 여기까지 올라와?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못 치는 것 같다. 거리가 안 나갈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거 이 얘기로 좀 끝내고 이 편, 세 편으로 가야겠다. 너무 영상이 길어지시면은 지루하실 수 있고 편집자분이 힘들어하세요.
네.
<laughs> 오늘 그럼 이번에는 이번 영상은 마인드로만 좀 갈게요. 마인드.
네.
마인드. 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첫 번째, 이걸 고치는 그 어색한 과정을 못, 고-, 못 견딜 것 같으면 그냥 오버스윙 하세요.
음,
그리고 두 번째, 거리가 안 나갈 것 같아도 거리가 안 나간다. 안 나갈 것 같아가 아니라 실제로 줄이니까 안 나가요 하시는 분들 또 하지 마세요. 당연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백스윙이 크면 클수록 멀리는 가겠죠.
네.
근데 정확도가 떨어지겠죠.
음,
골프는 멀리만 치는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도랑 같이 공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거리만 생각하시는 분들 같으면 그냥 그렇게 치셔야 돼요.
음.
그리고 내가 억지로 끌고 갈 수는 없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골프는 진짜 멀리만 보내는 게 아니니까 저도 요새 막 다른 영상들 보면은 점점 잘 치는 사람일수록 좀 더 정교하고 숏게임에 네,
그렇죠, 그렇죠. 집중을 하죠. 집중하고 뭐 세게 치는 것도 없이 그냥 부드럽게 최대한 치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더 이제 경험을, 구력을 쌓고 경험을 하셔야겠지만 오버스윙을 고치는 게 지금 제가 이게 얘기하는 만큼 단단한 각오가 아니면 힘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케이, 이 정도로 하고 이 편, 이 편에서 유형을 좀 따져보고, 네, 삼 편까지 좀 진행상을 보시죠.
네, 어, 좋죠. 네,
음, 지금 이 정도로 간단하게 딱 하고 이 영상과 함께 바로 올려주시면 되잖아요.
그쵸.
업로드를.
네.
뭐 기다렸다가 뭐, 뭐 사 주 후에 뵙겠습니다 이러면 또, 어, 다, 다 탈주각이잖아.
그러면은 흐름이 끊기니까. 네.
<laughs> Nope. 그래서 바로 이거는 영-, 편집을 해놨다가 이 탄이랑 바로 올라갈 수 있게. 이거, 이건가? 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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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 여긴가?
여긴가?
아, 여긴가, 여긴가 아마 뜰 거예요. <laughs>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